60년 동안 한방 경험을 바탕으로 대인당 한약방에서 제공하는 공진단에 대한 양동선 원장의 이야기입니다.
공진단이란 옛날부터 궁중에서 왕이 복용하던 보약 중에도 최고의 보약으로 구성 약재로는 녹용, 사향, 당귀, 산수유 본방으로 하고 오미자, 맥문동, 천문동, 구중숙지황, 계피, 부자, 인삼, 침향, 목향, 귤피, 패모 등을 적이하게 가미해서 만든 환약으로 수기인 신장의 기운을 오르게 하고 심장의 기운을 내리게 하므로 심신의 조화가 잘 되어 오장이 조화가 잘 되고 백병이 생기지 않으며 특히 만성피로, 권태, 빈혈, 허한, 도한, 병후 쇠약, 신기부족, 신경성 스트레스, 면역력 강화, 그리고 여성들의 음위증, 갱년기 장애 등의 두루 효과가 탁월합니다. 복용 방법은 아침 저녁으로 식후 하나씩 복용하면 됩니다. 포장 단위는 보통 10개 들이가 있고 20개 들이가 있고 30개 들이, 또 51 들이, 또 100개 들이가 있습니다. 경옥고에 대해서 또 말씀드리면 경옥고는 생지황, 인삼, 백복령, 백미를 주제로 하고 호박, 침향, 천문동, 맥문동, 구기자, 지골피 등을 적이하게 가미하여 사주야를 강한 불로 달여 고를 만들었으며 복용 방법은 아침 저녁 하루 두 차례 한 수저씩 아니면은 두 수저씩 따뜻한 술이나 따뜻한 물로 타서 복용하시면 됩니다. 경옥고 효능을 말씀드리면 체질이 아무리 허약하더라도 정액을 채우고 신장을 보하며 모발을 검게 하고 치아를 나게 하며 기와혈을 함께 보하여 백병을 제거한다고 이서에 쓰여 있습니다. 따라서 만성피로, 성적 과로, 병후쇠약, 신기 부족, 신경성 스트레스, 여성들의 갱년기 장애 등의 두루 효과가 탁월하여 옛날부터 공진단과 함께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한 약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포장 단위는 2kg로 되어 있고, 또 6kg로 되어 있고, 또 12kg로 담겨져 있고, 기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